그러니까 이게 본머스와 토트넘 경기는 늘 만날 때마다 토트넘이 전력 차이에 비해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본머스가 수비를 엄청나게 밀집시키는 팀이고 밀집시켰다가 뛰어나가는 선수들에게 역습 한 방, 이거를 노리는 팀이거든요. 그런데 토트넘이 늘상 요 밀집 수비에 고전을 하다가 특히나 수비 라인에 발이 빠른 선수가 부족해서 역습을 허용하면서 지거나 무승부를 기록하거나 그런 장면들이 많았었죠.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본머스와 토트넘의 성적을 보면요, 되게 재밌는 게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본머스가 삼 대 이로 이겼고요. 그 전 경기는 토트넘이 삼 대 이로 이겼어요. 그 전 경기는 영 대 영 무승부, 그 전 경기는 삼 대 이 토트넘 승리. 근데 그 전 경기는 또 본머스가 일 대 영 승리예요. 물론 이 그 전에는 이제 토트넘이 아무래도 전력차가 있다 보니까 오 대 영, 사 대 일로 이긴 경기들이 있지만 최근 다섯 경기만 따지면 지금 이 승 일 무 이 패죠. 그래서 두 팀이 생각보다 전력 차이에 비해서 치고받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토트넘이 밀집 수비에 고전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본머스가 이번 시즌에 감독을 바꿨어요. 이라올라라는 감독으로 바뀌었는데 지난 시즌 라리가에서 라요 바예카노의 감독이었죠. 근데 이 라요 바예카노가 라리가에서 어떤 축구를 했냐면 분명히 약팀인데도 불구하고 라인을 어느 정도는 올리는 팀이었고요. 그리고 상대팀이 올라올 때, 특히나 라요 바예카노 같은 경우는 상대팀이 보통 만날 때마다 자기들보다 강팀일 때가 많잖아요. 상대팀이 라인을 올릴 때 요 이라올라 감독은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빠르게 공략하는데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감독입니다. 그래서 이 감독이 어떤 기록이 있냐면 특히나 바르셀로나를 만났을 때 라요 바예카노에서 바르셀로나를 다섯 번 만났거든요. 다섯 번 만났는데 삼 승 일 무 일 패입니다. 왜 그랬냐면 바르셀로나가 라인을 올렸을 때 라요가 어쨌든 이제 라인을 어느 정도 올리고 싶지만 좀 수비적으로 하잖아요. 수비적으로 하다가 끊어내자마자 역습 패턴이었어요. 근데 요 이라올라 감독이 역습으로 나갈 때 공격수들의 움직임과 동선을 너무나 잘 짜줘요. 그러니까 이번 경기가 이 토트넘도 전력 차이를 생각하면 좀 쉬워야 되는 경기인데 아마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라인이 엄청나게 높죠? 진짜 공격적으로 축구를 하잖아요. 수비 라인 자체가 매우 높게 형성이 돼 있고 뒷공간이 크게 열리는 축구를 하고 있죠. 그런데 최근에 본머스가 사 이 삼 일 전형을 보통 써요. 근데 최전방 쓰리톱 안토니, 솔랑키, 세메뇨 요 세 명의 선수가 수비를 한 이후에 역습으로 나갈 때 굉장히 공간으로 잘 빠져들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본머스의 원래 지난 시즌에 가장 핵심 공격수가 무어였죠. 무어. 키가 엄청 큰 웨일스의 공격수인데 무어가 벤치에 좀 앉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라올라 감독은 수비 뒷공간을 빠르게 공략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무어가 약간은 벤치로 밀리면서 최전방에 솔랑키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떤 게 있냐면 공격수들이 공간으로 계속 자리를 바꿔가면서 침투를 하는데 이 공간으로 수비 라인에서 롱패스를 잘 찔러줍니다. 그래서 이 수비 라인에 누가 있냐면 자바르니, 세네시, 아론스 요 세 명의 선수가 롱패스가 좋아요. 그리고 특히나 요 자바르니가 롱패스를 잘 뿌려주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기록이 있냐면 본머스가 웨스트햄과의 리그 일 라운드 경기에서 롱패스 기록을 살펴보면요. 롱패스를 가장 많이 한 선수가 골키퍼를 제외하면 자바르니가 경기에서 롱패스를 가장 많이 시도를 했고요. 리버풀전도 본머스에서는 롱패스를 가장 많이 시도한 선수가 골키퍼를 제외하면 자바르니였어요. 그러니까 이 본머스가 수비 라인에서 볼을 끊어낸 다음에 자바르니가 뛰어나가는 뭐 솔랑키, 세메뇨, 안토니 이런 선수들한테 롱패스를 매우 정확하게 뿌려주면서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려는 패턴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장면을 보면 본머스가 일 라운드의 경기 장면인데 오른쪽 중앙 수비수인 아까 말씀드린 자바르니가 전방으로 길게 패스를 뿌려줘요. 그러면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렇게 앞쪽으로 뛰어나가고 있는 솔랑키가 있고요. 뛰어나가는 솔랑키에게 자바르니가 정확하게 롱패스를 뿌려주면서 수비수랑 경합하게 만들죠. 근데 이 솔랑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몸싸움도 뛰어나고 굉장히 저돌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붙여줬을 때 수비수랑 경합하는 과정에서 몸으로 밀어붙이든 어떻게든 볼을 가져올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져오는 순간 주변에 있던 선수들이 가까이 달려들기 시작하고요. 이때 볼을 받아서 떨어뜨려주죠. 그리고 여기서 슈팅까지 마무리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런 장면들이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이 장면도 보세요. 이 장면도 뒤에서 자바르니가 또다시 뛰어나가는 솔랑키에게 롱패스를 정확하게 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비수와 솔랑키가 또다시 경합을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경합할 때 붙는 선수가 커트주마, 뭐 아게르드 이런 선수들인데 이 몸싸움에서 솔랑키가 밀리지를 않아요. 이 장면도 보시면 거의 비슷하죠? 계속 반복이 되죠? 자바르니가 볼을 잡아서 롱패스. 그러면 뛰어나가는 솔랑키, 어, 솔랑키에게 정확하게 롱패스가 떨어지면서 공간을 활용하고 여기서 상대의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린다. 어, 요 패턴이고요.
이 장면도 보세요. 이 장면은 자바르니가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아론스라는 선수거든요. 요 아론스도 롱패스가 좋은 유형이에요. 요 선수가 뭐 노리치 시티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뛸 때 그때 이제 오른쪽 풀백이었잖아요. 요 풀백이 되게 공격적이고 특히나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서 패스를 뿌려주는 어, 이러한 플레이를 강점으로 하는 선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론스가 측면에서 볼을 잡았을 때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뛰어나가는 솔랑키에게 직접 스루 패스를 찔러줄 때가 많습니다. 다른 각도로 보면 아론스가 볼을 잡을 때 솔랑키가 뛰어들어가고 이때 뒷공간으로 패스! 그리고 솔랑키가 몸싸움으로 이겨내면서 아론스의 패스를 받아서 슈팅까지 마무리! 그리고 이러한 패턴에 리버풀도 고생을 했어요. 후방에서 이번에는 왼쪽 수비수인 세네시란 선수거든요. 세네시도 롱패스가 좋은 선수예요. 그러니까 왼쪽에 세네시, 오른쪽에 자바르니, 그리고 오른쪽 풀백에 아론스, 요 세 명의 선수가 일단은 롱패스가 좋아요. 그리고 앞선에 세메뇨, 안토니, 솔랑키 이 선수들이 뛰어나가는 거죠. 근데 이 장면에서는 롱패스를 세네시가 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버풀이 상대였기 때문에 아놀드가 안토니와 경합을 하죠. 근데 여기서 아놀드가 안토니와의 경합에서 지면서 롱패스가 들어올 때 안토니가 볼을 잡아서 완벽한 일 대일 찬스를 잡거든요. 물론 이게 오프사이드로 선언되긴 했지만 이게 어쨌든 골망을 흔들었던 장면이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계속 패턴이 비슷해요. 기본적으로 이 본머스가 뭐 수비 라인이 지난 시즌만큼 엄청 낮지는 않은데 볼을 끊어냈을 때 앞선에 있는 빠른 공격수들, 안토니, 솔랑키, 뭐 오른쪽에 있는 세메뇨 이런 선수들한테 계속 찔러주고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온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에서 어떤 장면이 많이 나올 것이냐. 토트넘이 당연히 볼을 조금 더 소유를 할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토트넘은 볼을 소유했을 때 오른쪽에 포로, 왼쪽에 우도기 두 명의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오죠. 안쪽으로 들어와서 중앙 지역에서의 우위를 가지려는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이 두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요 측면 뒷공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공간으로 앞쪽에 있는 솔랑키, 안토니, 세메뇨 요 선수들이 계속 뛰어갈 겁니다. 뛰어가고 이때 토트넘은 뒤에 있는 반더벤과 로메로가 얼마나 이 뛰어들어가는 본머스의 공격수들을 잘 막아낼 수 있느냐. 이게 일단은 첫 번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라요 바예카노가 바르셀로나에게 승리를 거둘 때 늘상 나왔던 장면이 바르셀로나가 라인을 올렸을 때 라요 바예카노가 딱 수비한 다음에 곧바로 전방으로 롱패스. 근데 이게 롱패스가 그냥 단순한 롱패스라기보다 그냥 단순한 롱패스였으면 사실 이 뭐 이라올라 감독이 바르셀로나를 만나서 다섯 경기에서 삼 승을 거두기가 힘들었겠죠. 동선 자체가 잘 짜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오른쪽에서 라요 바예카노가 볼을 끊어냈어요. 그리고 왼쪽 풀백이 직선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쪽 측면에서 볼을 끊어내는 순간 반대편에 있는 선수가 뛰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편에서 뛰어오는 선수가 넓은 공간으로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죠. 그래서 뛰어 들어오는 선수가 완벽하게 바르셀로나의 뒷공간을 무너뜨리면서 여기서 득점이 만들어지는 장면. 그 이라올라 감독이 역습으로 나갈 때 이 역습 패턴이 매우 매서운 감독이기 때문에 과연 토트넘이 뒷공간을 공격을 하다가 얼마나 잘 커버를 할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공격에 키를 쥐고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본머스의 수비 라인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 요 오른쪽입니다. 본머스의 오른쪽 풀백인 아론스가 노리치 시티에서 뛸 때부터 공격력은 좋은데 수비가 안 좋은 선수였어요. 어, 근데 마침 그 토트넘이 지난 경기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손흥민 선수의 움직임을 잘 활용하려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특히나 오른쪽에 있는 쿨루셉스키, 뭐 포로, 사르 이쪽에서 먼저 볼을 소유하고, 볼을 소유할 때 상대 수비가 한쪽으로 쏠리면 반대편에 있는 손흥민 선수에게 방향전환 패스를 해주죠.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이 넓은 공간에서 볼을 잡을 때가 지난 경기 많았었어요. 만약에 이러한 방향전환 패스가 본머스전에서 잘 들어가기만 한다면 손흥민 선수와 아론스의 일 대일 상황이 많이 만들어질 겁니다. 근데 아론스가 이번 시즌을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일 대일 수비가 되게 약해요. 이제 이 장면을 보면 리버풀이 오른쪽에서 공격을 진행하다가 왼쪽으로 패스가 넘어오는 장면이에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토트넘이 오른쪽에서 공격을 하다가 손흥민 선수에게 공간을 열어주는 그러한 과정하고 똑같잖아요. 이때 본머스의 오른쪽 수비수인 아론스가 측면으로 뛰어나갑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리버풀이 반대편으로 패스를 보내주고 아론스가 오른쪽에서 측면 수비를 하죠. 근데 여기서 일 대일 상황이 되거든요. 근데 아론스가 이제 어떤 유형의 수비를 보여주냐면 수비에 그렇게 자신이 없으니까 적극적인 수비를 못해요. 그래서 잘 못 붙어줘요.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은 디오구 조타랑 아론스의 일 대일 상황이거든요. 근데 박스 안으로 디오구 조타가 계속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아론스가 붙지를 못합니다. 제껴질까봐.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이 어떻게 되냐면 아론스가 너무나 수비를 안 붙으니까 조타가 너무나 편안하게 반대편에서 달려 들어오는 살라를 보고 패스를 보내주고요. 여기서 살라의 슈팅까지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아론스가 적극적이지 못한 수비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토트넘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패스를 전환시켜줬을 때 손흥민 선수가 넓은 공간에서 아론스를 상대하면 아론스가 적극적인 수비를 잘 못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충분히 돌파를 하거나 패스를 하거나 아니면 뭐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박스 안에서 득점을 만드는 이런 장면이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손흥민 선수의 특징, 볼을 잡았을 때 수비가 제대로 붙지 않으면 손흥민 선수가 직접 안쪽으로 볼을 치고 들어간 다음에 슈팅 각도가 나오는 순간 바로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감아차기가 나옵니다. 이게 사실은 손흥민 선수가 뭐 지난 시즌에 백 호 골을 넣었을 때도 브라이튼의 수비수들이 손흥민 선수한테 잠깐 신경을 안 쓰는 사이에 슈팅할 수 있는 각도가 나오니까 바로 감아차기가 나왔잖아요. 아마 이번 경기에서 아론스와 손흥민의 넓은 공간을 만들어준다면 손흥민 선수의 감아차기를 볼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이 손흥민 선수가 그 히샬리송이 최근에 잘 못하기 때문에 히샬리송이 빠지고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나오고 왼쪽에 또 페리시치가 폼이 좋기 때문에 페리시치 왼쪽, 손흥민 중앙, 오른쪽 쿨루셉스키, 이것도 생각해볼 법 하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아론스가 측면 수비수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손흥민이 왼쪽에 나와서 득점이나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것이 토트넘에게 훨씬 더 뭔가 공격 포인트를 올릴 수 있을 만한 확률을 높여주는 선수 배치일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를 원톱으로 배치하는 것보다는 왼쪽에 배치해서 아론스랑 일 대일 상황을 많이 만들어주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본머스가 일단 만만한 팀은 아니에요. 당연히 웨스트햄도 그랬고 리버풀도 그랬고 본머스를 상대하는 것을 굉장히 좀 이제 까다로워했었고요. 실제로 경기 자체로 보면 물론 이제 웨스트햄하고는 비기고 리버풀하고는 졌지만 리버풀전 웨스트햄전을 본머스가 잘했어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 보면 토트넘이 쉽게 상대할 팀은 아니지만 이제 지난 경기에서 보여줬던 손흥민에게 만들어주는 이 공간, 요 공간을 잘 활용하면 토트넘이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뒷공간 반더벤과 로메로 이 두 선수가 당연히 이 본머스가 역습 패턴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반더벤과 로메로의 뒷공간 커버 능력을 아마 이번 경기에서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하나 아쉬운 건 이런 거죠. 어쨌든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이 돼야 되는데 매디슨이 이번 경기에 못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부상을 당한 상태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매디슨 대신에 로셀소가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물론 로셀소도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 패스가 좋은 선수긴 하지만 로셀소보다는 매디슨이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을 해주는 걸 더 잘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패스가 넘어올 때 매디슨의 전환 패스가 없다는 거. 요거는 이제 만약에 매디슨이 못 나온다면 약간 아쉬운 점이 남을 수도 있다.